화천 평화의 댐에 다녀왔는데 정말 엄청난 크기더라고요. 이 댐은 우리나라 수도 서울 면적의 오 점 삼 배에 달하는 빗물을 담을 수 있는 홍수 조절용 댐이라고 해요. 스카이워크에서 바라본 하늘과 풍경이 댐 이름처럼 정말 평화로웠어요. 국제평화아트파크도 방문했는데 인류와 생명의 평화를 기원하며 다음 세대를 위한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약속이 담겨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의 목적지인 해오름 휴게소에 도착했는데 이름은 휴게소지만 실제로는 식당이에요. 도구리 산채 비빔밥이 유명한데 직접 채취한 산나물로 만든 비빔밥은 풍미가 남다르고 부드러워서 그냥 먹어도 고추장에 비벼 먹어도 정말 맛있었어요. 비빔밥 한 입에 된장국 한 입, 입안에 침이 절로 고이더라고요. 조만간 다시 방문하여 그 행복한 맛을 다시금 느껴보고 싶네요. 삼 분 안에 둘러보는 화천 평화의 댐과 아는 사람만 안다는 산채 비빔밥 맛집이었습니다. 안녕.